배경이 안 보여. ISO를 낮추고 먼저 찍었어야 되는데, 아무튼 흑점이 얼마나 들어갔는지를 볼 거예요. 아침에 6시에 있었던 이 흑점이 6시 방향에 지금 9시가 조금 넘게 왔네요. 아침에는 6시가 조금 안 됐어요. 이쪽에 있었는데, 그러니까 한 100도? 100도 정도가 돌아갔다고 보면 되겠네요. 지금 아직 해가 지려면 30분은 더 있어야 되는데, 그런데 100도 정도가 돌았어요. 원반 회전 운동을 했다는 얘기예요. 자, 다른 흑점도 봅시다. 얘가 아웃라인에 있던 흑점, 지금 이만큼 안으로 들어온 거예요. 거의 중앙까지. 이쪽 아웃라인에 있던 게 이만큼 온 거예요. 지금도 많이 돌아갔네. 아침에 비해서 거의 중앙 조금 더 가 있었는데 지금 상당히 많이 갔죠. 3분의 2 지점까지 갔네. 그리고 요 흑점 4개짜리, 뭐 작은 것들도 있지만 그냥 4개라고 칩시다. 그리고 얘 옆에도 작은 것도 또 하나 있네. 다른 흑점이 뭐 나타난 게 있나? 없네요. 흑점이 이렇게 3개만, 크게 세 군데만 흑점이 있어요. 초점이 살짝 안 맞나? 자, 그러니까 태양도 달처럼 일출 때부터 일몰 때까지 이 원반 회전 운동을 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추분은 좀 지났지만 추분 무렵에는 원반 회전 운동을 하는 각도가 한 지금 오늘 벌써 110도니까 한 100도니까 오늘 벌써 100도 정도 되니까 추분 때는 한 120도 정도 되지 않았을까 추정해 봅니다. 이게 태양이 원반회전 운동을 한다는 거는 이제 뭐 구체지구나 평면지구. 또 촬영이 꺼지네. 카드에 문제가 생겼나 보다. 이 카드 계속 그러네. 카드를 폐기를 시키든가 해야 되겠네요. 아무튼 태양이 원반회전 운동을 한다는 거는 이거는 관찰하기가 되게 힘들어요. 왜냐면은 흑점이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. 흑점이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.